낭낭님들 안녕하세요. 한복 입었죠? <laughs> 예, 추석 연휴라고 한 1년에 두 번 입어보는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세수도 안 하고 한복은 입는, 예, 이런, 예, 무슨 경우인가 싶긴 합니다만, 예, 그래도 전통 한복이 참 예쁜데, 그렇다고 이게 뭐 걸어 놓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이런 기회라도 한번, 예, 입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싶어서 입었어요. 드디어 우리가 히브리서 끝내게 되네요, 오늘. 너무 오래 머물렀는데 그동안은 저도 물론 히브리서를 뭐 이렇게 자주 읽은 건 아니어도 사실 읽다 보면 그렇게 되잖아요. 이제 통독을 결심해도 그렇고 아니면 중간중간 뭐 설교 준비라던가 아니면 또 특별히 메시지를 볼 일이 있어서 보더라도 이 뒤쪽은 좀 소홀히 하기가 쉬운데 히브리서의 어떤 특정 구절들이 마음에 들어서 읽긴 했어도 이렇게 전체를 한번 쭉 읽어보는 건 꽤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근데 읽다 보니까 이번에 무슨 느낌이 들었나 하면 우리 지금 현재 기독교인들, 특히 개신교도들이 가지고 있는 많은 신앙의 정수의 기본적인 내용들이 히브리서에 굉장히 많이 들어있구나. 뭐 어떻게 말하자면, 글쎄 너무 극단적인 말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히브리서 하나만 놓고 보더라도 충분히 기독교 신앙의 많은 부분들을 다 설명할 수 있을 만큼이 담겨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놀랐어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저는 이 책의 이름을 히브리서, 이제 이게 히브리 사람들에게라고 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초반에 오프닝에서 이제 히브리서라고 우리가 이름을 붙인다고 했습니다만, 결국은 유대인 공동체를 향한 거이기도 하지만 저희가 사실은 다 이 땅의 히브리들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정처 없이 유리방황하면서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 동안 그 과정 중에 고난을 겪고 있는, 그러나 그 마지막 약속의 땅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있고, 또 그곳의 통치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또 믿음이 있고, 그분이 우리와 함께 지금 동행하시면서 거기까지 나아가는 길에 같이 계시면서 우리를 지키신다는 그런 믿음이 이 히브리인들이 가졌던 믿음이라고 본다면, 저희 크리스찬들도 어떤 면에서는 이 땅에 지금 현재, 그렇죠? 히브리인의 자세로 살아가는 사람들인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보자면 뭐 히브리서라는 이름도 그렇고 여러 가지 면에서 정말 아주 에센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가장 핵심을 담은 책이 맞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많은 부분들의 예수님의 역할, 그렇죠? 그분이 그리스도 되심, 그다음에 그분이 대제사장이시면서도 동시에 영원한 희생 제물, 그러니까 우리를 모두를 위한 한 번의 희생 제물이 되셨다는 것의 의미, 뭐 이런 여러 가지들, 그다음에 우리의 현재 상황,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하는지 이런 걸 다 생각하다 보면 그렇다고 제 얘기가 절대로 다른 거 읽지 말고 히브리서만 읽으세요 이런 얘기가 아니라 히브리서를 한번 찬찬히 읽어가면서 우리의 신앙의 자세를 다지는 것도, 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을 만약에 누군가에게 설명할 때에 우리가 뭐 유대 전통에 있는 사람들에게 설명하는 방식으로 반드시 설명할 필요는 없지만 충분히 설명할 수 있는 일종의 논리구조 같은 걸 배울 수 있는 그런 훌륭한 텍스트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뭐 그 내용들에 대해서는 다시 반복하지 않겠고, 오늘은 그런 이제 이걸 알고 있는 우리는 일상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이 부분이 뒤에 나오는 거죠. 11장은 믿음장이라고 많이들 불리면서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인용되기도 하는 장인데, 제가 이 저자가 누굴까, 뭐 수신자가 누굴까, 뭐 이런 거 추정할 때 우리 11장을 읽었었잖아요. 그래서 11장을 읽지 않고 이제 그 소위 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일상생활에 대한 권고, 여기만 읽기 위해서 그 뒤부터 이제 갈 건데요. 다만 제가 지난 시간에 9장 28절에 구원이 되실 것입니다. 이미 구원자이신데 뭐 또다시 구원이 되시나요? 하고 질문했던 거가 혹시 기억이 나실 거예요. 읽어보면 일단 이렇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도 많은 사람들의 죄를 짊어지시려고 단 한 번 제물로 바쳐지셨습니다. 두 번째는 죄 없이 나타나셔서 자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구원이 되실 겁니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이미 구원자신데, 그리고 우리의 교리대로라면 우리가 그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은 자인데, 두 번째 나타나시고 구원이 되신다니요. 그럼 그때의 구원은 뭐죠? 물론 교리적으로 접근하면 이제 뭐 여러 가지 설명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저의 신앙 고백 안에서, 이건 저의 이해도 안에서, 이해라고 보는 게 낫겠네요. 이해도 안에서 이 초기 기독교인들이 사용했던 구원이란 단어는 우리가 지금 수많은 교리화의 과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이론화되어 있고 상당히 영적인 개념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salvation, 구원의 개념하고는 그 개념적인 것보단 이들에게는 거의 피부로 다, 정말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너무 무섭고 막 그 도망가고 막 저기 나쁜 사람이 오고 있는데 막 우리가 막 어쩔 줄을 모르고 있는데 갑자기 뭐 이렇게 경찰이 와서 도둑놈 꼼짝 마라 막 이런 거 비슷하게 아 살았다 막 이런, 그러니까 되게 직접적이고 아주 1차원적인, 여기서 1차원이라는 게 뭐 고차원 저차원의 1차원이 아니라 정말 직접적인 아이고 살았다 하는 그런 경험, 그러니까 그런 경험의 구원을 전 성서는 굉장히 많이 얘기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너무 긴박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의 개념인 거죠. 저희가 이제 아주 안전한 상태에서 책상에 앉아서 구원이란 무엇인가 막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구원이 아닌 거죠. 지금 이 사람들은 저희가 늦게 늦게 잡아서 성전이 다 이제 무너지고 완전 이제 폐허가 된 상태에서 디아스포라 돼서 정말 멘붕이 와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막 이런 사람들이든, 아니면 성전 파괴 이전에 이런 네로도 막 박해하고 그랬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로마의 박해 아래 있으면서 정말 정말 초기 형태의 기독교인들이 순교를 로마 전체적으로는 아니지만 순교를 당하는 사람들이 막 생기고 뭐 투옥되고 바울도 많이 투옥됐었고 매질도 당하고 막 이랬었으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너희 중에 내가 다시 오는 걸 볼 사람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왜 안 오시지? 언제 오셔서 우리가 아, 살았다! <laughs> 이렇게 구원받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을 빨리 안 만들어 주시지? 이런 정서가 분명히 있었을 거라는 거죠. 근데 그런 방식의 저는 구원이 되실 것입니다. 이 얘기는. 근데 우리가 막 우아하게 있다가 완성태가 되고 뭐 이런 어떤 이론적인 개념이 아니라 진짜로 긴박한 구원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두 번째로 오시는 바로 그 부분이 종말의 부분인 거죠. 재림의 부분이고, 이건 정말 임박해 있다라고 믿고 있었던 초대교회였던 거잖아요. 그 긴박성이 여기서는 보이는 거죠. 그래서 10장에 보면요. 19절부터 제가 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서 이제 거룩한 곳, 즉 성소에 들어갈 담대함을 갖게 되었습니다. 유대교 전통에서 보자면 그 제사장이 아닌 사람들은 성소에 못 들어가잖아요. 그 뜰에만 있게 되는 거죠. 그쵸? 근데 우리는 이제 대제사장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된 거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들어갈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나눔막을 가로지르는 새롭고 살아있는 길을 말입니다. 나눔막은 그분의 몸입니다. 걷어주시는, 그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집을 돌보는 위대한 제사장이 계십니다. 그분 우리 오빠야, <laughs> 형이야, 뭐 이런. 우리가 고백하는 희망을 흔들림 없이 굳게 잡고 그 신실한 약속하신 그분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우리 그분을 믿고 그날이 가까이 다가오는 것을 보면서 걸어갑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32절에 보면요. 지난 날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은 얼마나 많은 고난의 싸움을 견뎌냈습니까? 그쵸? 무슨 빛의 비춤을 받은 뒤로, 이제 빛의 비춤을 받았다는 얘기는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인 뒤로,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고난의 싸움을 많이 싸웠습니다. 욕을 듣고 억눌렸고 구경거리가 되기도 하고, 그쵸? 갇히기도 하고, 그다음에 재산을 빼앗기기도 하고. 근데 이 모든 상황에서도 여러분들 흔들림 없이 직접 당한 건 잘 견뎠고, 당하는 사람들을 또 같은 편이 되어주기도 하고, 우리 이러면서 살았잖아요. 그러니 그 확신을 절대로 버리지 맙시다. 36절입니다. 여러분한테 지금 필요한 것은 견딤입니다. 견디는 겁니다. 버텨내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즉 이런 말들만 봐도 지금 이 히브리서가 쓰여지고 있고 읽혀지는 상황이 꽃길은 아닌 상황인 걸 너무 잘 알죠. 견디세요, 버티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럼 37절하고 38절에 보면 하박국을 인용합니다. 하박국도 돌이켜보면요, 얼마나 기가 막힌 상황에서 이 하박국이 도대체 이게 웬일입니까 하나님, 언제까지 저희가 기다려야 됩니까? 이 악행을 저 외세에 의해서 시달리고 있는 이 하나님의 선민의 이 고통을 언제까지 두고 보실 겁니까? 막 이런 이야기가 하면서 이제 나오는 그 2장 3절 그 부분이죠. 그러니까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도 인용했던 부분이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근데 바로 그 이야기가 여기 또다시 직접 인용으로 나오는데요. 이제 조금만 있으면, 아주 조금만 있으면 올 이가 올 것이다. 시간 끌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나의 의인은 믿음의 기초에서 살 것이다. 그가 움츠러들면 내 마음이 그를 좋아하지 않을 것이다. 뭐 이제 이런 내용을 지금 쭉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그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거는 정말 글쎄 저희가 크리스찬들이 기억하고 계속해서 읊조리는 몇 가지 정말 아주 정말 빈번하면서도 기조가 되는 신앙의 성경 구절들을 얘기하시오 하면 제일 많이 나올 수도 있는, 그리고 역대 돌아보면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이 구절을 다시 읽으면서 새롭게 신앙을 개혁하게 되고 자기 스스로도 거듭나고 그다음에 공동체를 개혁하는 힘이 되었던 구절이잖아요. 근데 여기 믿음이, 그러니까 우리 성령의 9가지 열매 하면서 믿음도 이제 씁니다. 피스티스, 신실함. 그러니까 이 믿음이 저희가 그러니까 믿음과 행위가 나중에 교리적으로 이제 막 비교되면서, 특히 이제 교리와 우리가 무엇으로 구원에 이르는 것이냐, 무엇으로 하나님께 그 소위 말해서 의롭다함을 입는 것이냐, 막 이런 이야기 하게 돼서 막 아우구스티누스 막 그 논하고 그 펠라기우스였나요? 네, 지금 가볼게요. 그때 막 논쟁하고 이제 이럴 때 막 점점점 가면서 이 믿음이라는 것이 마치 행위가 빠진 것처럼 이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만, 이 헬라어 피스티스가 70인역으로 피스티스라고 번역이 된 건데, 70인역은 이제 워낙 거기 이제 이 히브리어를 읽을 수 없는 유대인들이 많다 보니까 헬라어에 익숙한 유대인들을 위해서 헬라어로 번역한 구약성서 텍스트인 거잖아요. 근데 히브리 원어에는요, 여기 보니까요, 에무나라고 되어 있는데, 이 단어가 저 히브리어는 진짜 저 대학 다닐 때 헬라어도 선택이긴 했는데 히브리어 헬라어 다 선택할 자신이 없어서 <laughs> 헬라어만 선택해서 1, 2 들었거든요. 히브리어도 그때 one이라도 들어둘 걸. 예, 어쨌든 이 히브리어는 전 정말 작아지고 자신이 없어요. 요즘에 AI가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AI한테 물어봤어요.
이 πίστις의 히브리어 원어는 뭐니? 네, 에무나흐래요. 그래서 이제 하나만 물어보면 요즘에 hallucination, 거짓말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전 지금 세 개 쓰거든요. Perplexity랑 Gemini하고 ChatGPT. 이렇게 세 명은, 명이 아니라 셋한테 다 물어보고 크로스 체크하고 이래봤더니 다 똑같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같은 얘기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요. 이런 게 되게 편한 거, 옛날 같으면 이제 막 주석서 뒤지고 이제 막 뭐 여기저기 이제 막 그 손품, 발품을 팔았었던 거를 이제 앉아서 요즘 또 음성으로도 이제 얘기를 손가락도 안 하고 예, 누구야? <laughs> 이러면서 예, 알아본 바에 따르면, 예, 왜냐하면 에무나는 제가 아는 제 전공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요. 이 여기서 얘기하는 이 신실함이란 믿음으로 번역된 이 단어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냥 저 믿어요. 저 하나님 믿어요. 이런 어떤 그냥 그러니까 일종의 마음의 상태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왜 우리가 평소에 저 사람 믿음직해요. 저 사람 굉장히 신실한 사람이에요. 저 사람 굉장히 뭐라 그러죠? 충실한 사람이에요. 우리 이런 표현을 할 때 그걸 어떻게 알죠? 그 사람이 저를 잘 믿어서요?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의 행위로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 사람이 한결같고 일관적으로 선한 행동을 늘 언제나 하는 사람인 걸 제가 쭉 봐왔는데 그런 의미에서 믿음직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의미가 담긴 그런 단어라고. 그래서 이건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페이스, 지금 많이 교리화되어 있는 행위와 분리되는 방식으로서의 페이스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라는 거에 모두가 동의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죠? 그 생성형 AI들만 동의를 한다는 게 아니라 이제 그들이 이제 인용해준 여러 학자들 걸 좀 리뷰를 해보고 제가 이제 소개를 드리는 건데 저도 동의가 되는 지점이에요. 그래서 그렇다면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거는 이 열악한 상황에 정말 아무것도 안 보이고 지금 우리가 떠나온 곳은 저기는 뭔가 확실하긴 하지만 불의가 가득, 여기서 확실하다는 건 저기서 뭔가 타협하고 내가 자리를 얻고 그러면 내가 당분간은 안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확실함이 있는 제도적 안정성이 있는 곳이긴 하지만 그게 불의하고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는 질서라고 생각해서 우리가 떠나왔는데 이집트를 떠나오는 것도 그랬고 유대의 형식주의적인 율법적 제사장주의를 떠나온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떠나온 거는 떠나왔는데 근데 떠나온 자리가 또다시 이렇게 안정적인 꽃길로 휙 이사를 온 게 아니라 과정 중에 있는 거잖아요. 그다음에 이 과정 중에 있는 그 불확실함 속에서도 우리가 신실하게, 즉 계속 같은 길을 걸어가는 것, 그걸 여기서는 πίστις 혹은 여기 뭐 에무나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의인은 믿음의 기초에서 살 것이다.
의인은 바로 그의 신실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낼 것이다. 이렇게 읽는 게 옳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권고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가 일상생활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이제 권고하는 장면들이 있는데요. 이런 거 정말 너무 적나라하다고 표현해야 될까요? 12장 12절에 보면요. 여러분은 축 늘어진 손과 후들거리는 무릎을 꼿꼿이 세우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얼마나 우리 낭낭님들도 하루하루가 힘드신지 이제 모르겠지만 여기 축 늘어진 손, 후들거리는 무릎 <laughs> 이렇게 되어 있죠. 저는 이 당시에 그 고통받고 있던 초대교회 크리스찬들하고는 감히 이제 비교도 못할 일입니다만, 이제 일이 줄어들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씩 하나씩 자꾸 이제 늘어나다 보면요. 이제 이건 진짜 비교할 만한 게 아닌데도 이걸 딱 보니까 후들거리는 무릎? 막 이런 생각을 한 건데, 이제 10월 29일부터는 이제 여러 가지 지금 하고 있는 업무에 더해서 입학사정관, 왜냐면 수시 이제 채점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한 달 안에 이제 11월, 그러니까 10월 28일까지죠. 9월 29일부터 이제 한 달 안에 채점을 맞춰야 하는데, 소위 이제 서류 전형이라고 하죠. 학교 생활 우수자 전형, 입학 전형도 있고 등등 이런 전형들을 하는데, 수도권 대학 그러니까 이게 좀 애매, 그러니까 이제 점점 학교가 좀 이렇게 학생들이 이렇게 좋은 학교 가는, 물론 실력 있는 친구들은 갑니다만 거기에 막 목을 매는 것보다 어차피 대학 4년제 나오면 되지 뭐 요즘에 어차피 입학 뭐라 그러죠? 그러니까 저기 졸업 후에 그렇게 취직도 엄청 힘든 상황에서 집 가까이 다니자 뭐 이런 사람들이 더 많아진다는 기사를 읽은 적도 있는데, 그래서 그거의 반영일까요? 막 22명을 뽑는데 막 426명이 지원을 하고 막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426명 중에 22명을 뽑아야 되는 거잖아요. 물론 그 22명의 순서대로 1등부터 22등까지 다 등록을 하는 건 아니죠. 이렇게 다들 아이들 학교 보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몇 바퀴 돌았나 뭐 이런 표현 쓰잖아요. 그러니까 한 명이 등록 안 하면 23등짜리가 들어가는 거고, 그렇죠? 또 두 명이 등록 안 하면 24등도 들어. 그러니까 사실은 이 앞에 22명만 꼼꼼하게 뽑는다고 되는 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머리를 쓴다면 입학사정관 <laughs> 입장에서 22명만 꼼꼼하게 뽑고 나머지는 대충 그냥 점수 대충 쓰자, 이게 안 되는 거죠. 왜냐면 몇 바퀴가 돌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426명을, 456명이었나? 그 친구들을 다 꼼꼼히 해서 변별력을 가지고 잘 분류를 해 놓아야 이게 몇 번을 돌든 적합한 친구들이 그 다음 순서를 얻게 되는 거죠. 그게 정말 눈 빠지게 요즘에 자소서도 없어졌죠. 뭐 평가할 게 되게 많이 없어졌어요. 뭐 독서 그 필수도 그것도 없어졌죠. 그래서 그냥 정말 선생님들이 기록해 놓은 뭐 세부 사항이라든가 세특이라고 하죠. 예, 아니면 뭐 교과, 예, 다 세특에 해당하는 거는 종합 의견이라든가 뭐 아니면 그 뭐 등급이라든가 이런 것도 등급도 그냥 이 몇 등급인데 이게 아니라 막 세세하게 봐가면서 몇 명 중에 몇 등을 했는데 뭐 1학년부터 2학년까지는 뭐 무슨 과목은 올라갔는데 뭐 진짜 <laughs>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다 싶을 정도로 하다 보면, 이제 저는 제가 있는 건물이 엘리베이터가 없거든요. 이제 거기 5층에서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언덕바지 내려가서 이제 그 채점장은 하나로 분리되어 있고 휴대폰 다 반납하고 들어가니까요. 거기 갔다가 막 두세 시간 막 하다가 또 막 와가지고 이제 수업하고 다시 올라갔다가 막 일하고 다시 막 이러고 다리 후들후들 얘기하려고 그런 거예요. 예, 이제 후들거리는 무릎. 이건 그냥 물리적으로 지금 후들거리고 있는 거고요. 이제 글쎄요. 제가 막 이 상황이 얘기하고 나니까 좀 민망한데요. 왜냐면 이런 정도의 후들거림을 얘기하는 건 아니겠죠. 늘어진 손, 후들거리는 무릎. 여기서 아마도 이 후들거리는 무릎은 저처럼 물리적인 후들거림이 아니라 너무나 많은 고통과 박해와 힘듦과 불확실함과 막 이런 걸 보면서 다들 우리 무릎이 다 후들거려 이렇게 표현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두려움의 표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축 늘어진 손도 그렇고요. 근데 제 얘기를 하고 났더니 부적절하게 얘기한 것 같은데 다시 찍을 용기는 안 나서 그냥 가겠습니다. 곧은 길로 걸어가십시오. 절룩거리는 다리가 접질러지지 않고 오히려 낫게 하십시오. 오히려 바른 자세로 걸어가면서 오히려 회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십시오. 신실함을 가지십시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요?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이고 우리의 맏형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길을 터놓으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laughs> 이거 더 너무 멋있어요. 이런 거. 12장 23절인데 우리는요, 하늘에 등록된 맏이들의 모임입니다. 이제 우리는 둘째, 셋째도 아니래요. 맏이들의 모임이래요. <laughs> K 장녀, 뭐 K 장남 이런 거 비슷하게 이 경우에는 Kingdom of God, 하나님 나라의 장녀, 장남들 모임처럼. 왜냐하면 우리가 또다시 제사장적 사역을 통해서 사람들을 계속해서 그러니까 말하는 이 길로 인도해내야 되는 역할을 한다는 의미에서 맏이라는 표현을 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맏이들의 모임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님 계시고, 그 예수님이 뿌리신 피는 아벨의 피보다 낫게 말하는, 그러니까 더 나은 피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잖아요. 한 번 더 내가 직접 땅뿐만이 아니라 하늘까지도 뒤흔들 것이다. 이 한 번 더, one more time, 한 번 더. 자, 이거를 우리는 알고 있고 믿고 있잖아요. 즉, 이 세계, 이 하나님이 기반을 만들어 놓으신 이 세계의 틀을 한 번 더 흔들어 놓으실 텐데, 그때는 흔들리지 않는 것들만 남을 것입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이미 넘겨받았는데, 그쵸? 바로 이 나라를, 이 나라의 그 소위 말해서 시민으로, 구성원으로서 우리는 흔들림 없이, 예, 늘어진 손 안 해야 되고요. 후들거리는 무릎 안 하고 꼿꼿이 걸어갑시다. 이러면서 그럼 어떻게 걸어가는 건데요? <laughs> 어떻게 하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13장, 이 마지막 장이죠. 13장에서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아주 큰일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면서 얘기하는 게 뭔가 하면요. 낯선 손님 대접하기를 등한시하지 마세요. 모르는 사이에 천사들을 대접했을 수 있습니다. 감옥에 갇힌 사람들에 대해서도 같은 심정으로 기억하시고 돌보아 주세요. 학대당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혼인관계 안에서도 신실함을 지키세요. 그렇죠? 돈에 대해서도 막 너무 목매는 자세로 살지 마세요. 막 이런, 그러니까 그냥 삶 자체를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이것을 등한시하지는 않지만 이것이 영원한 질서는 아니라는 것은 알면서 성실하게 하루하루 살아가되 이 질서에서 소위 말해서 그 견고하게 버티고 있는 사람들보다는 여기서 버티기 어려운 사람들을 살피면서 사세요. 한 번 더 흔들릴 건데 그때 흔들리면은 이 사람들의 이야기가 견고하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터전이 흔들릴 겁니다. 예, 그들은 다 뚝뚝뚝 떨어져 나갈 겁니다. 교만한 사람들 다 떨어져 나갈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오직 은혜로만 굳건해지세요. 뭐 음식 규정이니 막 이런 거 가지고서는 신경 쓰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께서 그 제사장의 역할을 하셨던 바로 그 역할이 우리에게도 주어졌다는, 행위 면에서는요, 믿음을 가진 행위 면에서는 주어졌다는 얘기를 하면서 우리도 이제는 이 성소 진영 밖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셨던 치욕을 우리도 짊어져야 합니다. 사실 여기 이 <clears throat> 도시들이요, 끝까지 남아있는 도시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장차 올 도시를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그럼 뭐 하래요? 찬양의 희생제사를 드립시다. 희생제사의 의미가 바뀌는 거죠. 예전에 그 뭐 흔들고 뭐 태우고 뭐 이런 제사가 아니라 이제 우리의 희생제사는 뭐라는 거예요? 여호와께 영광 돌리는 찬양, 그리고 좋은 일 하는 거, 함께 나누는 것, 이런 것들을 희생제사라고 13장 15절, 16절에서 언급을 하고 있어요. 우리의 희생제사인지 이런 것들이에요. 우리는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과 기꺼이 나누고, 그쵸? 선한 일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이 여호와께 찬양을 드리는 바로 이런 희생제사를 해가면서 흔들리지 않는 그 나라가 도래할 때까지 차근차근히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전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12장을 다시 읽어서 죄송한데 견뎌내면서 우리 앞에 놓인 경기에 다름질을 달려갑시다. 이제 이게 12장 1절 뒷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런 표현들이 바울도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이제 처음에 사람들이 이거 바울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초대교회 교인들이 이런 표현들을 서로 함께 나누었겠죠. 그쵸?
우리 확신을 가지고 달려갑시다. 이런 표현들. 그리고 이제 그 뒤로 넘어가게 되면 뭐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뭐 내가 빨리 여러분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형제 디모데가 풀려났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가 빨리 오면 그와 함께 여러분을 만나 뵐 겁니다. 이런 말들 때문에 사도 바울인가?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근데 학자들이 볼 때 다시 초기로 돌아갈 것 같아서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 여러 가지로 볼 때 이게 바울의 전형적인 글쓰기 형식은 아니라는 거 뭐 등등등 쭉 했었잖아요. 그래서 더군다나 우리라는 표현을 볼 때 이 저자가 적어도 뭐 글쎄 그 표현에 있어서 이 공동체적인 어떤 그 저자십, 저자십, 이건 <laughs> 한글하고 영어를 섞어버렸네요. 그러니까 authorship, 그러니까 이 저자의 그 크레딧을 한 사람한테만 주고 있지 않고 이제 그룹 안에서 또 주고 있다고 볼 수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편의상 브리스길라라고 했지만 뭐 반드시 브리스길라라고 보는 것은 옳지 않을 수도 있죠. 왜냐하면 그 소수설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다만 why not 이런 표현을 쓴 거고요. 그리고 또 학자들은 이게 만약에 성전 파괴 이후에 뭐 한 90년 그 근간에 쓰여졌다면 그때까지 브리스길라가 살아있었을까? 아닐걸? 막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히브리서를 엔딩 마무리하면서 제가 뭐 같이 저도 포함해서 우리 낭낭님들하고 함께 기억했으면 하는 것은 다름이 그러니까 뭐 저자 누구, 저자 시기 언제, 누구를 대상으로 뭐 주요 내용 뭐 어떤 이런 것들보다는 유대인들도 그랬었고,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기억하면서 지금 초대교회 교인들도 역시 그러했고, 어쩌면 우리들도 지금 물질적으로는 어떤지 글쎄 잘 모르겠습니다만 좀 문명적으로 정말 엄청나게 커다란 전환기에 있지요. 예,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안정성을 찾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모두가 많이 흔들리고 있는 이때에 우리가 가져야 하는 신실함, 믿음, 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진짜 다시 한번 더 이 그 흔들릴 이 창조 질서의 어떤 어마어마한 그 회복, 예, 그러니까 흔들 때, 예, 회복되는 것만, 그러니까 안 흔들리는 것들만 남기시겠다 이런 표현이 저기 있었습니다만, 그러니까 그런 견고함으로 우리가 어떤 이 제도적 견고함이 아니라 믿음의 견고함으로 하루하루 살아낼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마음 품다 보면 추석 때 혹시 가족들 많이 만나시더라도 마음이 좀 덜 시끄러우시겠죠? 그래서 늘 언제나 저희 안에, 저희들 또 일상생활의 행동 안에 흔들리지 않는 것, 이것을 꽉 잡고 살아가는 저와 또 우리 낭낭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일도 하루 잘 보내시고요. 예, 어쩌다 보니 오늘은 저희 친정 아버지 생신이시네요. 예, 생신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다음 주에 뵐게요.